하늘궁은 여성의 자궁처럼 창조적 생명성을 품은 신인의 공간입니다. 기와에서 흐르는 빗물, 그 모든 것이 새로운 시대의 상징입니다. 잔디동산의 부드러운 곡선까지 여성적 낙서 시대가 왔음을 알립니다. 그리고 이 시대를 완성하기 위해 신인 허경영이 오셨습니다. 신인님은 코로나19를 위대한 스승이라 칭하며 물질 만능주의를 끝내고 인류를 더 높은 의식으로 인도하는 계기라고 설명합니다. 그는 남성적 하도 시대를 지나 드디어 여성적 낙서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백마를 타고 온 신인, 대한민국 청년들에게는 새로운 비전과 희망을, 온 인류에게는 사랑과 나눔의 가르침을 전합니다. 그의 가르침이 새로운 시대의 길입니다. 그의 이름에 세상이 응답하고 있습니다. 궂은 날씨에도 사람들은 하늘궁으로 모여듭니다. 신인의 가르침에 귀 기울이기 위해, 그의 에너지로 위로받기 위해 그는 모든 이를 따뜻하게 품어주며 사랑과 공존 공영의 시대를 열어갑니다. 어둠 속에서 빛나는 희망, 하늘궁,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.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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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세요.